그 다음에 이제 이천칠 년 이 회 일 급 십삼 번 문제입니다. 다음과 같은 일이 있었던 시기, 뭘 묻고 있는 문제냐? 시기를 묻고 있어요. 불교계와 사상계의 동향으로 옳은 것은 그랬는데, 이거 보십시오. 여기 같은 경우는 고려사라는 사료를 주어졌는데 그때 시기가 나왔어요. 이인로가 하려고 있었다. 또 밑에 보니까 또 누가 있어요? 이규보가 있었다. 어허, 이규보, 이인로 우리가 봤죠. 언제라고요? 무신집권기. 무신집권기보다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면 누구야? 최우 때다. 최우가 서방을 두고 문신들을 기용했다라고 했잖아. 그래 안 그래? 자, 그래서 그래서 시기를 이제 판단했습니다. 예, 그러다, 그러다 보면 국청사가 낙성되고 천태종 나왔잖아. 이건 고려 의천 때니까 고려 문종 숙종 때 의천이죠. 의천이 숙종 임금한테 주전도감 만들었다고, 만들자고 건의했다고 했잖아. 기억나시죠? 시기적으로 이렇게 연관됩니다. 균여가, 균여는 언제? 고려 광종 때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지눌이 결사를 통해, 지눌은 언제라고 그랬죠? 지눌은 무신집권기 답이네. 그래 안 그래? 불교계 폐단을 시정하는 보우의 노력이 있어. 보우는 고려 말이에요. 고려 말. 고려 말 우왕 때 사람이고 우왕 때. 틀렸어요. 그 다음에 성리학을 받아들인 신진 사대부들이 불교 폐단을 비판하였다. 시기적으로 맞지 않죠. 무신집권기니까 지눌을 찾으면 되겠어요. 알겠죠? 여러분 이런 문제는 이제 앞에 나온 문제에 비해서는 별로 어렵지 않은. 왜냐하면 사료에서 예, 사람들을 통해서 무신집권기라는 시기를 추론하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럼 밑에 선택지 다섯 개 가운데서도 또 같은 시기 무신집권기를 고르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평이한 중간쯤 되는 그런 문제, 도, 그런 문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동의하시죠? 예.